자, 반갑습니다. 어, 오늘 시장은 오후장에 좀 음, 밀려 내려가면서 어, 코스피 어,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코스닥 뭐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는 하루였죠. 그래서 오전부터 약하게 어, 흘러가던 흐름이었는데 점심 구간 이후부터 좀 많이 밀려 내려오는 모습이었죠. 음, 전반적으로 어, 시장은 뭐 그렇게 좋다라고 보긴 힘든데, 음, 제가 봤을 때는 건설 섹터들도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 그동안 약했던 종목들이 올라오는 모습들도 제법 보여주는 어, 종목들이 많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어, 실적 우량한 저평가의 바닥 종목들, 이 머리 들 때, 어, 공략하는, 음, 패턴이 지금, 음, 좋은 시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음, 오늘도 종목들을 하나씩 매매 내역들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성광벤드, 어, 오늘, 어, 올라올 때, 어, 매도, 어, 진행을 좀, 어, 하였고, 어, 어제 오늘 이틀간 좀 많이 올라왔죠. 자, 그래서, 음, 뭐 계속하면 뭐 모르겠는데 일단 떨어지면 얘도 계속해서 반복 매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증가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성광벤드, 태광 이런 거는 뭐 제가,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내려와 주면 일단은 최소 전고점 저항, 어, 이전 고점 저항대들 요 위까지 올라올 때까지는 계속 반복해서 좀 매매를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태광도, 어, 오늘 일 차 매도가 진행이 되었고, 어, 여기 매도 후에 재매수, 그리고 오늘 다시 매도가 되는 모습이죠. 어, 성광벤드가 좀 더, 어, 좋은 흐름이긴 했는데 지금, 어, 태광도, 어, 많이 쫓아오고 있는 모습이죠. 얘도 이제 완연하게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을 찍고, 어, 떨어지더라도 이전처럼 이렇게 박스권 하단까지 빠지거나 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어, 그래서, 어, 조정이 나오면 위쪽 밴드 상단, 어, 밴드 상단부터 해서 또 잡아나갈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저는 뭐 일 차 매도 후에, 어, 잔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올라가면, 바로 올라가면 뭐 추세적으로 대응을 해보고, 떨어지면 뭐 다시 분산 계좌로 대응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케이피에프라는 종목이 오늘 많이 올라왔죠. 올라오면서, 어, 지금 일 차 매도가 되었는데, 어, 이 종목은 오월 삼십일일 날 제가 매수했죠.
오월 삼십일일 어, 요날 어, 매수를 했고, 어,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생각하는 지지밴드 어, 라인대에서 에서 상단에서 매수를 시작했는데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단 지지받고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수익이 나와주는 흐름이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정도 저항대를 거래량이 돌파되면서 뚫어냈기 때문에 이제 요 자리 이탈 없이 여기서 지지되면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가 있겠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상승이 나왔는데 떨어지더라도 여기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지되면 어, 옆으로 기다가 올라갈지 뭐 지금 바로 올라갈지 어떨지는 몰라도 요 정도 라인대를 중요 라인대로 좀 보고 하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얘도 뭐 실적이 엄청나게 좋은 회사죠. 어, 그리고 리포트가 나와주면서 어, 오늘 급등해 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일 차 매도만 진행이 되고 잔량을 어, 지켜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분산 계좌에서 좀 여러 곳에서 어, 매도가 진행이 되었는데 어, 분산 계좌 오 번에서 어, 유일하게 한 종목 들고 있었는데 어, 조이시티라는 종목이 오늘 어, 매도가 되어 주었습니다. 오늘 꼬리를 달았지만 장중에 어, 십삼 퍼센트대 정도까지 올라와 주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어, 보시면 어, 자, 여기 보시면 어, 칠월 이일 날 어, 분산 오 번에서 매수가 되었고 어, 일 차, 이 차 어, 차례대로 매도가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 이 종목도 어, 뭐 설명드린 그대로죠. 어, 이익이 어, 잘 나오고 있는 회사죠. 그리고 시가총액은 천사백억대로 현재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 어, 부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고점 기준 대비해서 만 천 원에서 오분의 일 동안 한 팔십 퍼센트 빠진 자리죠. 맞죠? 그래서 충분히 빠진 자리에서부터 저는 아래로 잡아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뭐 신경 쓰지 않고 떨어지면 또 아래쪽으로는 어, 분산 계좌를 통해서 잡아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매매를 하실 때, 어, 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어, 살아 있을 것이냐, 어, 또는 없어질 것이냐, 어, 이렇게 어, 두 가지 기준으로 어, 계속 살아만 있, 있다라고 한다면 결국 주가라는 거는 어, 이 상하 등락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딘가에서는 강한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어, 짜여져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살아 어쩔 수 없이 살아남아 있는, 그러니까 억지로 억지로 살아남아 있는 그런 회사 말고 실적이 너무나도 좋고 어, 우량한 회사들, 어, 그런 회사들이 어, 계속해서 오랜 기간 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회사, 회사들이겠죠. 그런 회사들 말하는 거지 뭐 좀비 기업처럼 억지로 살아있는 그런 것들은 아니겠죠. 그래서 어, 그런 회사가 주가가 바닥 구간에 놓여 있으면 시기의 문제이지 결국 어딘가에서는 무조건 급등하는 구간이 어, 반드시 나올 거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이시티도 지금 뭐 이제 오늘 어, 처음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어, 분산계좌 오 번에서 일단 이 차 목표가 매도가 진행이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음, 분산계좌 일 번, 아, 분산계좌 사 번이죠. 사 번에서도 보면 오늘 일 차 매도가 어, 진행이 되고 어, 떨어지면서 다시 매수가 되는 어, 모습이 나왔습니다. 여기 분봉에서 보시면 어, 여기 보면 어, 팔구사구, 팔구사구 두 번, 두 번을 거래했네요. 오늘 보니까 팔구사구, 팔구사구. 어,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저는 매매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분산 이제 삼 번 계좌, 음, 삼 번 계좌에서 에이티넘 인베스트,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오늘 이 차 목표가 아, 매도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 어, 두 번에 걸쳐서 매매가 이루어졌죠. 그래서 오늘 갭 이후에 어, 올라가는 흐름에서 다 정리가 되는 어, 모습이 나오주었다. 그리고 또 아래로 떨어진다면 요 밑에서 여기서 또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정리가 어, 마무리가 되었다. 분봉에서 한번 볼까요? 분봉에서 보면 예, 초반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죠. 자, 그리고 오늘 에프엔에프라는 종목이 어, 장중에 엄청난 급등을 해주었죠. 그래서 어, 분산 삼 번부터 해서 싹 다 오늘 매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얘도 보시면 분산 삼 번에서 어, 올라올 때 정리가 되는 모습이 확인되죠. 얘도 제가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계속 사겠다라고 어, 분산 계좌를 쓰겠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어, 결국 어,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결국 사라지지 않을, 일단은 어, 끝까지 어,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들 중심으로 어, 그게 결국은 실적이나 재무 상태가 좋은 회사들이겠죠. 그래서 음, 그런 회사들을 가지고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많이 빠졌는데 얼마나 더 빠질까라는 생각을 거래하는 거죠. 십구만 원짜리가 오만 칠천 원이면 거의 사분의 일 토막이 나는데 여기서 빠져봐야 얼마나 더 빠질까라는 그런 생각을 충분히 가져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어, 분산 계좌에서 전량 정리가 다 되었는데 떨어지면 또 떨어진 대로 또 다시 사지겠죠. 그래서 뭐 오늘 급등했다고 해서 계속해서 급등이 이어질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있지만 그런 거는 저, 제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어, 떨어지면서 다시 기회를 주면 그런 종목 안에서 거래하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가지고 어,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기계적으로 올라오면 어, 프로그램이 알아서 매도를 해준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분봉상에서 보면 올라올 때 일 차, 이 차 이렇게 어, 매도가 다 되었죠. 자, 그리고 분산 이 번에서도 에프엔에프, 분산 이 번, 이 번에서도 에프엔에프 어, 올라올 때 일 차, 이 차 매도가 되었죠. 네나 똑같고, 그리고 에이티넘 인베스트 어, 분산 이 번에서 얘도 오늘 어, 삼 번에서 어, 이 차까지 매도되고 이 번에서는 일 차 매도 후에 어, 다시 재매수되는 어, 이렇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분산 일 번, 음, 분산 일 번에서도 에프엔에프 어, 이렇게 올라올 때 다 정리가 되죠. 그리고 어, 태웅, 어, 분산 일 번, 분산 일 번을 가야죠. 분산 일 번에서 태웅도 오늘 일 차 매도가 되는 모습, 어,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어, 또 보시면 제가 분산 계좌 적용 종목은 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같이 실적이 어, 우량한 회사들이죠. 이런 회사를 주가가 고점이 아닌 어, 바닥 구간에서 매매하려고 노력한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죠. 그래서 사라지지 않을 회사를 선정해서 어, 고점이 아닌 바닥 구간에서 잘 어, 매수 이후에 분산 계좌를 쓴다라고 하면 회사가 사라져서 뭐 손실이 나는 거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결국 어, 하락의 끝은 반드시 존재한다. 상승의 끝도 존재하듯이 하락의 끝도 존재한다. 그래서 저는 어, <coughs> 죄송합니다. 하락의 끝자락에서 최대한 잡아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고, 어, 그게 뭐 확률적으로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아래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분산 계좌에서 매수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정도까지 해서 좀 빠르게 봤는데, 음, 제법 오늘은 오랜만에 제법 많은 종목들이 거래가 어, 이루어졌다. 그리고 분산 계좌에서 또 여러 번의 매매가 이루어졌다 하는 점에서 어, 괜찮은 하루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아예 새로운 종목들을 어, 매수를 하기보다는 계속해서 분산 계좌를 어, 써도 될 정도로 우량한 회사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어, 그런 회사가 발견되었을 때 어, 그런 회사를 어, 적극적으로 분산 계좌를 사용해서 매매를 해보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음, 자, 잠시만요. 분산에서 어, 오늘 매수된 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분산 계좌에서, 어, 분산 계좌에서, 어, 대한해운 분산 이 번 대한해운 이, 어, 계속해서 지금 하락이 나오면서, 어, 다시 분산 이 번에서 매수가 되었죠. 이 종목도 여러 번 이야기 드린 종목이죠. 그래서 뭐 빠질 만큼 빠진 자리부터 저는 매수를 시작했기 때문에 뭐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신경 쓰지 않고 계속 받아가겠다. 결국 뭐, 어, 지금 실적이 뭐 이천억씩 삼천억씩 이렇게 나오는 회사인데 뭐 시총이 뭐 영이 되거나 하진 않겠죠. 어, 그래서 뭐 지금부터 빠지는 구간에서는 그냥 잡고 기다리면 결국 다시 올라온다라는 생각으로, 어, 분산 계좌에서 저는 매수를 해볼 생각이다. 어, 그리고, 어, 코드, 어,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얘도 앞서 매도되었다가 떨어지면서 다시 매수되는 모습이죠. 뭐 지수, 어, 관련된, 어, 이티에프는 뭐, 어, 지금 이거랑, 어, 코덱스 레버리지, 어, 두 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고, 어, 뭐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저는 뭐 계속 받아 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뭐 떨어지는 거에 무서워하지 않는다. 뭐 종목도 아니고, 어, 지수 상품이기 때문에 없어질 가능성도 없고, 어, 뭐 떨어지면 그냥 쭉 받으면 또 쭉 올라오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겠죠. 그래서, 어, 얘는 뭐 지금 정도, 어, 기준에서는, 어, 분산 계좌를 절대로 풀지 않고 저는, 어, 계속 바-, 어, 아래로는 받는다 이런 마인드로, 어, 걸어두, 어, 자동 매매를 걸어, 걸어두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자, 뭐, 요, 요 정도밖에 거래가 안, 안 되었네요, 오늘 보니까. 자, 그리고, 어, 최근에 건설주들이 좀 많이 오르고 있죠. 제가, 어, 하반기 금리 인하 그리고 피에프 대책 등을 통해서, 어, 저점, 음, 이 저점이 나올 가능성과 하반기 반등 가능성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 드렸는데, 최근에, 어, 건설주들 반등이 좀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건설주들, 어, 차트만 좀 다시 좀 체크해 볼게요. 자, 대우건설, 어, 대우건설 같은 경우는 여기 저항대죠. 어, 여기 저항대가 돌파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여기가 지지라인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떨어져 주면, 어, 요 아래 구간에, 어, 지지를 요 정도, 어, 구간에서 보실 수가 있겠다. 자, 그리고, 음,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 현대 아닌가? 에이치디 현대, 그냥 현대산업개발인가요? 그치? 에이치디 인데 왜 검색이 안 됐지? 아까는 현대산업 글을 치면 검색이 안 된다. 이게 뭐지? 그냥은 있는, 아, 에이치디씨, 아, 에이치디씨, 아, 제가 잘못 쳤네요. 자, 얘도 지금 보면 어, 이전 고점을 어, 뚫고 올라갔죠. 어, 그래서 얘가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제일 어, 시총이 있는 회사 중에서는 건설주 중에서 가장 좋은 흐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가 가장 선두에서 치고 가고 있고, 그 다음으로 대우건설, 어, 그리고 어, 지에스건설 이런 것들이죠. 지에스건설도 어, 여기 저항을 돌파했죠. 그리고 요 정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도 어, 지금, 지금 오 일 연속 올랐는데 빠진다라고 하면 요 정도 지지밴드를 볼 수 있겠다. 그리고 현대건설, 어, 현대건설도 오늘 보면 어, 추세 구간 어, 돌파 시도하는 흐름에 거래량이 증가되는 모습이죠. 그리고 얘도 어, 쓰리바닥 이후에 어, 올려 세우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건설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이 어, 나와주고 있다. 어, 그리고 이거 이외에도 건설, 정확하게 건설 어, 어, 회사 이름에 건설이 붙어 있지 않은 어, 것들도 있겠죠. 뭐, 어, 뭐 건설에 관련된 어, 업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 섹터 안에 있는 종목들을 다 같이 좀 차트를 어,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뭐 지금도 유효합니다. 뭐 지금 저점에서 뭐 고작 요만큼 올라왔다고 해서 몇 년간 빠진 게 어, 최고치지가 않죠. 그래서 어, 지금 하반기 금리 인하 그리고 뭐 트럼프 관련된 종목들 안에서 어, 거래가 계속 활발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저는 어, 바닥 구간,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져 있는 바닥 구간에서만 종목을, 우량한 종목을 거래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그 안에서만 계속해서 반복 매매를 어, 해보겠다는 생각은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뭐 하반기에는 뭐 금투세가 어떻게 될지, 또 뭐, 어, 미 대선 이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뭐 아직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아직 어, 하반기 마감될 때까지 뭐 시간이 한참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 구월, 시월까지는 지금 현재 정도 어, 매매하는 선에서 계속 유지하는 흐름 정도. 그리고 만약에 어, 금투세가 시행이 어, 된다거나 하는 쪽으로 흘러간다면 음, 뭐 조금 쉬어가는 흐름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주식 이외에 어, 선물 쪽도 지금 어, 어제, 어제 말씀드렸죠. 거래를 시작한다고. 그래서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떻게 시장에 대응할지를 어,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오늘 뭐 요 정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중요한 거는 어, 실적이 우량한 회사, 어, 차트가 바닥인 회사, 거기에서 어, 바닥을 잡고 들어 올리려고 하는 모습을 가진 회사들을 공략하시면 항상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 어, 좋은 성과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